네, 안녕하십니까. 유평창입니다. 아, 우리가 살면서 한번 돈 문제라든가 또는 뭐 그다 여러 가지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봤을 겁니다. 그럴 때 한두 번씩 받아봤던 것이 바로 재무설계라고 생각하는데요. 뭐 어떤 분들은 좋은 결과가 돼서 참 만족스러운 그 재무설계 경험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 어떤 분들은 뭐 받으나 안 받으나 생활에 변화가 없고 여전히 좀 어렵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어, 재무설계의 한계와 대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설계는요, 크게 다섯 가지 정도의 그 한계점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아, 처음에 보면 이론, 관념적이거나 이론적이라는 거죠. 우리가 일상하고 교과서에 있는 내용하고 많이 차이가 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경제학과 유명한 교수님들이 아주 부자다, 이런 것은 반드시 등식이 성립하지는 않을 수 있거든요. 물론 부자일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또 전혀 배우지 못하고 정말 아무런 이런 지식이 없어도 큰 부자가 되신 분도 많이 주변에 있거든요. 그 상담 의뢰인의 높은 기대치가 문제가 됩니다. 사실은 재무설계라고 하더라도 그 재무설계사분들이 우리 의뢰인의 인생에 직접 개입하지는 않거든요. 그렇게 뭐 사실 가정 간섭이 되고 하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아이디어를 드리고 의견을 제시해 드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마지막 한 걸음은 우리 상담 의뢰인들이 나가셔야 되거든요. 즉 고객분들이 움직여야 되는데 그 부분은 역시 쉽지 않다라는 것이 좀 한계점이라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우수한 고객들은요, 이미 넘치도록 경험을 했습니다. 즉 은행이나 증권, 보험회사 이런 유수금융기관에서 일정한 금액 이상 거래하시는 그런 이제 브이아이피 또는 브이브이아이피 분들에게는 뭐 원하지 않아도 다양한 정보와 재무설계 서비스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정작 정말 필요하고 이런 분들은 막 넘쳐나고, 어, 그 어떤, 어, 혜택 받지 못하고, 그래서 원치 않고 이런 분들은 오히려 많은, 예, 재무설계 기회를 가져가는 이런 이제 양극 현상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프라이버시 쪽에 대해서도 오픈하기 싫어합니다. 누구나. 특히 한국 분들은, 예, 상당히 체면이라든가 이런 쪽에 민감하기 때문에 이제 본인들이 다 어려움에 처해 있어도 쉽게 뭐 보증을, 어, 부탁하거나 돈을 빌려달라거나 이렇게 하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호미를 막을 거 가래로도 못 막는 이런 경우가 종종 생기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나의 사적인 정보를 오픈하고 싶지 않아서 그런 부분입니다. 따라서 재무설계는 모든 정보를 소상히 알아야지만이 합당한 그런 의사결정을 도와드릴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반쪽이다 보니까 재무설계 결과가 만족하지 못하는 결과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담스러운 프로세스라는 겁니다.
재무설계라는 업무를 제대로 공부하신 분들은 보통 칠 단계 이렇게 합니다. 처음에 이제 상담 의뢰인을 서로 이제 확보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전화를 하고 첫 번째 만나가지고 여러 가지 정보를 파악합니다. 그리고 다시 다음 다른 날에 에, 보고서를 만들어서 프레젠테이션 하죠. 그리고 또 소개도 받고 또는 어떤 그 준비했던 결과물을 이제 실천하도록 도와드리는 것까지 해서 보통 일곱 단계를 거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짧게는 두 번 만나고 세, 세, 뭐 많게는 세 번, 네 번, 다섯 번까지도 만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같이 복잡한 시대에 여러 번 만나기가 사실 불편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요. 건강검진을 우리 꼭 하지 않습니까? 건강검진 하시는데 사실 건강검진 결과가 뭐 썩 양호다, 우량이다 이런 것보다는 정상이면 되거든요. 건강검진은 정상으로만 나와도 상당히 좋아하십니다. 아, 내가 건강하구나 이렇게. 그러면서 자발적으로 자기가 신청하고요. 또는 정기적으로 보통 이 년에 한 번, 삼 년에 한 번씩은 받습니다. 특히 이 내시경 같은 경우는 반드시 그 받아야지 좋거든요. 그 장기 속에 있는 부분들은 통증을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느끼기, 느낄 때는 이미 늦, 늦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이런 부분들은 이 년 또는 삼 년에 한 번씩 꼭, 어, 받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용이 발생되죠. 사실 유명 대학병원 같은 데는요, 그 건강검진을 제대로 받으려면 이백만 원 이상 들어갑니다. 지금 현재. 물론 뭐 우리 건강보험 혜택을 받아가지고 사는 뭐 동네에 있는 그 실력은 있지만 규모가 작은 그런 병원에서는 뭐 한 삼사십만 원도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다만 반드시 비용이 발생된다 이거죠. 근데 재무검진도 마찬가지거든요. 재무도 검진 개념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몸이 아프면은 뭐 통증이 생기고 여러 가지 뭐 몸에 뭐 뭐가 나고 뭐 이러지 않습니까? 잠도 안 오고. 마찬가지로 어, 재무에 병이 나게 되면 연체도 되고 또는 뭐 독촉도 들어오고 여러 가지 불편들이 많이 생깁니다. 따라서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점검을 목적으로 하되 자발적으로 참여할 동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동기가.